안녕하세요. 김스팀입니다. 오랜만에 플래닛코스터2 영상 준비했습니다. 시간은 한 11분 조금 넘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번에 올리는 이 영상 제목은 지하세계고요. 제목에서도 보시다시피 지하세계? 지하에다 뭘 지었구나. <laughs> 예상하실 것 같아요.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들어가는 입구 옆에는 이렇게 작은 난쟁이 마을 같은 요런 작은 동네를 조금 만들어 주었습니다. 들어오는 길인데요. 아무래도 지하세계 쪽으로 가는 길이 굉장히 멀어요. 멀다 보니까 사실 안 오고 그냥 나가는 손님도 정말 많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입구 근처에 케이블카를 연결을 해 주었습니다. 케이블카는 여기에서 출발해서 지하세계까지 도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돈이 너무 없는 거예요. <laughs> 저는 지금 이게 샌드박스 공원이라고 돼 있긴 하지만 처음에 시작은 샌드박스로 한 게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한정된 돈에서 지어야 됐기 때문에 좀 중간에 한번 돈이 끊겨서 <laughs> 고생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겉에다가, 그러니까 지상에다가 이런 기구들도 살짝 좀 지어줬습니다. 근데 제 목적은 지하 쪽에다가만 잔뜩 짓는 거지 지상에다가는 하나도 짓는 게 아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지상에는 조금 덜 정성을 들였다. <laughs> 그 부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하로 들어가 볼게요. 자, 저렇게 흙이 떨어지는 저런 부분도 신경을 좀 썼고요. 좀 무서워 보이게 초록색으로 등을 지정해 주었습니다. 지하세계 들어가는 입구 근처에는 요렇게 각종 편의시설 아니고 설비시설? 설비시설들을 설치를 해 주어야 이 지하세계에 있는 모든 놀이기구나 상점 그런 것들이 다 작동을 하겠죠. 자, 여기 들어온 바로 입구인데요. 입구 바로 옆에는 이렇게 탈의실도 있고 직원들이 쉴 수 있는 휴게실이나 아니면 작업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2층에다가 마련했고요. 자, 이렇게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점 구간인데요. 상점 구간은 요즘에는 비건, 우유를 못 먹어, 육류를 못 먹어, 풀을 못 먹어, 이런 것들이 막 생겨서 가게를 하나 두 개만 지어줘 주면 되질 않더라고요. 아, 먹을 수 있는 게 없어. 막 그런 것들이 있어서 가게 종류를 좀 여러 가지를 지어줘야 되거든요. 뒷면도 이렇게 신경 써서 해줬고요. 그래서 옆에다가 추가 상점을 이제 추가로 통로형으로 지어줬습니다. 요것도 영상 따로 올린 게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급류탑인데요. 급류 올라가는 부분과 그 급류 아래 부분에 탈의실을 작게 하나 지어줬어요. 이 탈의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벽돌로 지은 탈의실이 아니고요. 거기 보시면 꾸미기 아이템에 헝겊 같은 게 있어요. 그 헝겊을 크기를 조절해서 그 헝겊을 세우고 눕히고 해서 저 지붕만 기존 걸 사용했고 나머지는 헝겊과 그 꾸미기 아이템으로만 사용했다는 거. 그리고 저는 요거를 되게 힘들게 짓기도 했지만 애착이 가는 케이블카 정거장인데요. 정거장 뒤에는 이렇게 발전기들이, 분배기랑 발전기가 잔뜩 있습니다. 요번에는 그렇게 발전기, 분배기 이런 것들이 플래닛주처럼 되게 안 좋은 영향을 손님들한테 미치거나 그러지는 않아서 가까이 두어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보기 싫으니까 뒤에다 지어줬고요. 여기는 타이니 놀이기구인데요. 타이니 놀이기구는 작아서 여기저기에다가 짓기가 굉장히 좋아요. 입구는 이렇게 줄을 이렇게 꾸며줬어요. 큰 닷과 큰 밧줄로. 그리고 이곳은 저 위에 가운데 부분에 수영장 중간에서 올라가는 부분이라 구름다리처럼 통로를 만들어줬고요. 요번에 플래닛코스터 2에서는 수리공분들이 고치질 않고 청소부분들이 저렇게 쓰레기통이나 의자를 수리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바위 색깔을 저쪽은 약간 붉은색, 이쪽은 검은색 이런 식으로 좀 바뀌게 좀 해놨고요. 그리고 이곳은 저 위에 있는 부분이 원래 기존에 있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그거를 바닥에 놓지 않고 맨 위로 올린 다음에 아래를 그 입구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었어요. 그 옆에는 탈의실도 곳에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여기는 3층짜리인데요. 좀 건물이 희한하게 생겼죠. 왜냐면 이 대장장이 아저씨들이 여기서 막 이렇게 용광로를 막 불을 지피고 막 이렇게 두드리면 여기서 막 불이 막 지펴져요.
그럼 지상에서 이렇게 나무들이 다 타 죽었어요. 마치 마술사가 막 지구를 없애려는 것 같아. <laughs> 자, 그리고 여기는 메카롤러. 메카롤러 영상 제가 한번 올려드렸었는데요. 그때는 저렇게 천정에서 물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천정에 물을 설치해주고 벽도 나무와 풀로 이렇게 좀 더 다채롭게 꾸며줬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마치 수중도시였는데 물이 빠져서 없는 것처럼 이렇게 말미잘이나 이런 것도 놔주고요. 공기방울도 많이 이용을 했어요. 그쵸? 약간 물 빠진 그런 느낌 들죠? <laughs> 그리고 요번에 길이 패치되는 바람에 요렇게 아래 낮고 위에는 높은데 좀 비스듬한 휘는 길도 만들 수가 있게 되어서 너무 좋습니다. 틈틈이 이렇게 의자들도 만들어줘야 되고요. 그다음에 전체적인 모습은 요런 식인데 저희가 이 기둥을 다 나무로 다 감싸줬어요. 그러면 다리를 없이 하면 되잖아. 아니요. 다리가 없으면 굉장히 기구가 붕 떠 보여서 배기 싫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가운데다가 수풀을 약간 야외처럼 이렇게 수영장 바닥에다가 설치를 했고요. 높낮이도 좀 다르게 해줬습니다. 여기는 제일 높은 급류탑인데요. 여기는 들어가는 입구를 이렇게 이거 뭐지? 담쟁인가? 수세미? 뭐라 그러지? 저걸로 설치를 했고요. <laughs> 이곳은 밖에서 안에 수영장 쪽으로 들어오는 물인데요. 저렇게 물안개도 좀 표현을 해주었고요. 그리고 이거는 롤러코스터에 사진 찍는 건데요. 공중에다가 떡하니 놓으니까 너무 허전한 거예요. 그래서 따로 설치를 해주었습니다. 이 롤러코스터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오! 잘못하면 들어가다 찡기겠어. <laughs> 자, 저런 효과가 있는 것도 있으니까 많이 이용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롤러코스터에서 타고 나오면 쭉 하고 나오면 여기에 아까 그 사진 찍었던 그거를 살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한번 영상 올려드렸어요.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다 연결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거기 가려면 탈의실이나 이런 티켓도 살 수 있어야 되고, 그래서 그 앞쪽에다가 저런 거는 필수로 해주셔야 됩니다. 자, 물탱크에서 이제 물이 막 콸콸콸 막 쏟아지죠. <laughs> 자, 밖에서 본 아까 좀 전에 본 성, 그 밖에서 본 모습입니다.
맨몸 미끄럼틀 한번 타볼게요. 맨몸 미끄럼틀은 직선 방향으로밖에 되질 않더라고요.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이걸 타고 나니까 게임이지만 머리가 빙글빙글 도는 게 속이 별로 안 좋아요. <laughs> 자, 그리고 소원의 나무 보실 건데요. 소원의 나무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하로도 올 수 있고 케이블카를 타고 올 수도 있지만 지상으로도 오고 가는 길을 만들어 줘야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만든 길인데요. 지상길이에요. 근데 지상길을 만들고 보니까 사람들이 지상으로 안 다녀요. 왜 안 다니지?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무도 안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 의도와는 다르게 놀이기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저 놀이기구는 떠 있는 것 같이 보이지 않게 돌이나 흙을 이용해서 좀 올려주는 게 좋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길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상길이요. 자, 이렇게 들어오는 길이거든요. 아까 거기서부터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지하세계가 딱 하고 보입니다. 이건 소원의 나무고요. 자, 저 큰 나무 하나를 기점으로 만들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금가루가 막 떨어지게 해놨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케이블카 타고 한번 입구까지 가볼게요. 그래도 아무리 지상줄이어도 케이블카를 타고 오는데 그냥 맨땅이면 너무 허전하잖아요. 그래서 양쪽 옆도 다 꾸며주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laughs> 자, 어떠셨나요? 조금 굉장히 오랫동안 만든 내용이긴 하지만 여러분한테는 진짜 짧게 진짜 빨리 돌려서 배속으로 보여드렸습니다. 특별히 굉장히 잘 짓고 그러진 않지만 아이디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